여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찬문TV 최정열 대표님 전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자, 전화 연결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지금 어딥니까?
네, 저는 지금 태국 동대구역에 와 있습니다.
네. 스튜디오를 벗어나서 대구에 가 있습니다. <laughs> 예.
네네.
대구에는 어떤 일로 가 계신가요?
네, 오늘 대구 지역에 우리 그 리더분들을 좀 만나기로 미팅이 약속이 돼 있어서 그래서 12시에 우리 정길영 고문도 도착을 하고, 네, 같이 우리가 여기 만나기로 이렇게 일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나러 지금 막 대구 동대구역에 이제 도착해 6번 출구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아, 아, 그러면 6번 출구로, 아, 잠깐만요.
네.
아, 원활한 스트리밍을 유지하는 데 충분한 동영상 유튜브로 시신도계잖아 시청자가 버퍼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여러분들 잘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여기선 버퍼링이 나고 있다 그러는데 잠깐만요.
네, 네.
버퍼링이 왜 날까? 자, 지금 상태가 어떤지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니까 오늘 대구에 그 지금 안내하는 분이 누군가요, 그럼요?
예, 금준원 장로님이라고.
아, 금준현 장로님.
네, 네.
아, 예, 예, 예. 아, 감사할 뿐이네.
네.
자, 그럼 방송을 듣는 대로
예.
6번 출구로 오시면 되겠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잠깐만요.
네.
지금요, 실시간이 버퍼링이 난다 그러는데 잠깐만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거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괜찮은지 모르겠네. 잘 들린다 그러는데. 잠깐만요.
네, 괜찮은 걸로 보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타이틀 제목이 광주의 열기를 부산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 빛고을 광주가 광화문에서 같은 광이잖아요. 광에서 광으로 갔다가 이제 부산으로 가게 되는데 이 보혈 찬양의 어떤 의미가 무언지 한번 우리 차문TV 최종일 대표님 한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보혈 찬양의 의미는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세상 나라가 사단의 나라에 잡혀 있고 여기에서부터 가장 먼저 영적인 제공권을 갖다가 주도해야 되는 이런 막중한 영적 전쟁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런 상태가 바로 보혈 찬양의 의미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내일 이제 보혈 찬양에 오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예.
아주 우리 자신들이 실제적으로다가, 대한민국을 진짜가 살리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영적인 전쟁을 한다는 그런 마음과 자세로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 크리스찬들을 알지만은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이렇게 찬양을 쭉 부르면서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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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네. 네.
그와 똑같은 그런 찬양과 고백할 때 그 지역의 세상을 시기, 질투, 다툼, 미움과 전쟁 이런 걸 일삼던 세상 나라에 있었던 그 흑암이 다 무너지고 그리고 또 서로가 화합하고 이해하고 수용을 하는 네, 그런 아주 큰 하나의 영적인 전쟁이 바로 보혈 찬양할 때 일어나는 것이고 서로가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러한 그 찬양이 바로 그런 보혈 찬양 집회라는 게 바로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시더스 사태에도 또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그렇게 4분 5열로 쪼개지고 엄청난 서로 늘 한 가족인데도 불구하고 흩어졌던 마음들을 모으는 중요한 의미가 이 안에 다 그대로 들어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거짓과 <clears throat> 선동으로 지금 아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거짓이 이기는 듯한 잘못된 분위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이때의 보혈 찬양이 얼마나 정직한 모습입니까?
네.
예, 그래서 이성희 변호사가 살리는 파수꾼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정길영 고문이 지키는 파수꾼, 예, 그 다음에 우리 최 목사님이 영혼의 파수꾼, 예, KTN 한국방송은 세우는 파수꾼, 예, 또 저 우리 유광식 취재본부장은 돌아다니는 <laughs> 파수꾼, 예, 하여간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으로 해서 이 혼란한 시기를 벗어나고 있는 중인데, 우리 이제 최종열 대표님은 대구에서 지금 또 12시까지 또 모임도 있고 정길용 고문도 함께 한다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하시고 그 모임 잘 가지시고 비장한 마음으로 내일 부산 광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 네네. 예. 네. 네. 네네. 아, 네네.
예, 뭐 여기서 끊어야 되겠는데 뭐 하실 말씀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모든 우리 시더스 가족 여러분들은 정말 이게 찬양하는 이 자리에 나왔을 때 그동안에 우리가 해결하지 못했던 모든 영적인 문제나 정신의 문제나 삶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어둠 속에 빛이 들어가는 뭐 단순한 그 이상을 넘어서 진짜 연약했던 분들이 이제 튼튼해지고 또 질병이 떠나가고 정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중요한 의미를 담아서 함께 여기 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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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정길용 고문한테 안부 좀 잘 전해주시고, 예, 거기 모임 잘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찬문TV 최정열 대표님은 대구 모임 때문에 아침 일찍 가는 바람에 제가 혼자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뭐 길게 진행할 것은 아니고 내일 행사에 관련된 것을 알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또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타이틀은 광주의 열기를 부산으로, 예, 이런 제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 4시, 보통 때는 광화문도 그랬고 광주에서도 오후 5시에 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또 멀리 가는 분들도 있고 해서 오후 4시로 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나는 시간도 7시로. 그렇다면은 지금 해지는 시각이 거의 뭐 8시까지 가니까 굉장히 그 열기가 있고 뜨거울 때 이 행사를 하게 되리라 보는데, 요번에는 저희가 이제 어떻게 준비했느냐면 KTN 한국방송이 이 전문성을 좀 발휘해서 MBC급 그 장비를 좀 동원을 해서 카메라도 비싼 카메라를 한 3대 정도 동원을 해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내용으로 우리 이성희 변호사한테 연락을 해서 아, 요번에 이렇게 MBC급으로 이렇게 만들 텐데 그 아이디 비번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아, 참 정말 감동적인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KTN 한국방송은 전문 방송이고 이성희 변호사 TV는 예, 아마추어라 이거죠. 근데 그 아마추어에서 나오는 그 내용들, 그리고 실수, 뭐 소리가 크고 작고 화면 잘못 잡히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이게 시더스 준주아분들에게 감동을 준다. 아, 걱정하지 말래요. 그냥 KTN 한국방송은 그냥 MBC급으로 잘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순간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이게 양질의 화면과 깨끗한 음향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그 보혈 찬양에서 보여지는 그 감동이 있잖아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막 이런 것이 이게 꼭 깨끗한 화면과 깨끗한 음향에서 나올 건가. 아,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나름대로 저도 이제 감동을 좀 받았어요. 그러나 저는 방송인 출신이기 때문에 지난 광주에서 보여졌던 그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방송이 나가다 보니까 그 열기에 의해서 기기가 작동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예, 이건 아마추어가 와서 하면은 모르겠으나 <laughs> 저는 전문가로서 그건 안 되겠다 싶어서 요번에 MBC급 장비들을 동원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보여지는 것은 이거 MBC인가 KBS인가 할 정도로 이런 방송을 할 겁니다. 자, 그러나 이제 현지에서는 여러분들이 현지에 나오는 거를 왜 자 강요를 하냐면 우리가 방송을 보는 것도 감동이 있지만 현장에서 느껴지는 아주 말할 수 없는 그런 은혜롭고 또 하나님을 느끼는 아주 묘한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엔돌핀의 4000배가 된다고 하는 다이돌핀이 우리 몸에서 막 나오면 여러분들 지금 힘드시잖아요. 예, 그래서 마음들이 정리가 되고 또 혈액순환이 안 돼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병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깨끗함을 받는 그런 현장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몸에서 다이돌핀이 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거든요. 그 지난번 광주 행사에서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성희 변호사의 그 한마디 한마디 보십시오. 그게 정직한 자의 말 한마디 한마디거든요. 예. 우리 이상헌 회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 이단도 그냥 이단도 아니고 특수 이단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단 같은 사람이 또 특히 또 이상에 있는 회장이 이상희 변호사를 두고 특수 이단이라 표현하니까 오히려 감사하다는 표현을 막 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죄를 가장 많이 지었다고 하는 이상헌 회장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우리 이성희 변호사 그렇게 답을 했단 말이에요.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사기꾼이 사기꾼 아닌 사람한테 사기꾼이라 하니까 그것도 감사하다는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야, 그래서 우리 이성희 변호사가 참 한수가 높은 그런 정말 살리는 그런 파수꾼이구나. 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 광주에서의 그 열기를 모아서 아마 부산에서도 촌철살인 같은 얘기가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거짓, 선동, 말이 안 되는 얘기를 그 이상헌 회장 쪽에서 막 나오잖아요. 근데 그것을 받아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유일하게 이성희 변호사. 그리고 그 수많은 언론 방송이 있지만 KTN 한국방송처럼 정직하게 해주는 또 매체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이제 사명감을 갖게 됐고, 제가 지금 이 방송한다고 해서 뭐 제가 뭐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그 하소연하는 목소리, 그리고 죽기 직전까지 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접하면서, 야, 내 생에 이거 참 좋은 일 한번 하는 거겠구나. 아, 선교가 따로 있습니까? 죽어가는 분들을 살려내는 것도 그것도 큰 선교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광식 본부장도 지금 이렇게 막 전국을 휘짓고 다니는 것도 이게 제가 하라 그랬으면 안 해요. 제가 하라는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감동이 있으니까 이 죽어가는 준자분들을 살려야 되겠다. 그리고 워낙 거짓말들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정직한 제가 대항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부산대회가 광주에서도 400명 모인다 그랬는데 1,300명 정도가 모였고, 부산도 1,000명이 모인다고 했는데 내일 얼마나 많이 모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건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바쁘시죠. 그리고 또 뭐 올 수 없는 몸의 상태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이 행사에 참여를 하면 그 보혈 찬양이라는 게 묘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혼란스러운 마음이 안정이 되고, 그리고 나빠진 몸이 좋아지는, 예, 그런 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게 방송 때문에 간 사람인데 이렇게 보혈 찬양을 듣고 저도 박수하면서 어떤 느낌이 오느냐면, 몸에서 짜릿한 전율이 오면서 다이돌핀이 나오는 걸 막 느껴요. 얼마나 평안해지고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엄청난 이 금전적인 손해를 보고 주변에 많은 가족들이나 또 제가 권유했던 사람들한테 손가락질도 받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근데 그런 것을 한꺼번에 녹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보혈 찬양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 여러분 만나야 되잖아요. 그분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생기를 줍니까? 그분은 완전히 살리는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살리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더 세월을 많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성희 변호사의 그 귀한 그런 말과 이 행동을 보면 제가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예, 그 이성희 변호사를 너무 또 이렇게 우리가 칭찬하면 누가 이성희 변호사에게 공격을 많이 하니까 칭찬 안 해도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칭찬을 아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끼지 않고 마음껏 칭찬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 함께 모여서 다이돌핀이 막 나오게 해서 그 감동으로 정말 그동안에 이게 여러 가지로 힘들었던 것이 한순간에 다 풀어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부산에 장마가 와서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큰일 났네. 아, 예. 장마가 와도 그 장마진 모습도 그게 또 하나님 보시기에 또 정말 또 멋진 모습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계절이 지금 겨울이 아니니까 그런데 눈이 오면 또 눈을 막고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좀 시작할 때 연결 상태가 안 좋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연결 상태가 매우 우수하다고 다시 떴습니다. 오류의 원인이 원활한 스트리밍을 유지하지 못해서 그랬다 그러는데 지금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예. 자, 그러면 유비무환의 <laughs> 자세로 비옷을 준비할 수밖에 없겠네요. 예, 준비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우리가 이제 방송 비싼 장비를 이렇게 막 가져가기 때문에 그런 그 카메라 옆이라든지 그런 장비 주변에서 좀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원활한 방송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참음TV 최준일 대표님이 또 광주에, 대구에 가 있으니까 저 혼자 또 원맨쇼를 하는 것보다 요까지 하는 걸로 하고, 내일 현장에서 여러분들 만나서 마음껏 노래도 하고, 예, 마음껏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자리로 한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의 열기를 부산으로 시더살기운동본부 보혈찬양 내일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내용을 알려주는 걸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한번 이렇게 한번 찾아놓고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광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